안녕하세요, 장떡대입니다. CHOSIM 찾아 돌아온 장떡대. <laughs> 오랜만에 입고 이렇게 찍으려니까 창피하면서 조금 왜 이렇게 덥지? 대문밖 장떡대 채널과 이 CHOSIM 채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얘가 지금 뭐하는 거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도 제가 지금 뭐하는 건지 헷갈립니다. 포켓몬 카드로 조금 잘 되다가 요즘 또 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즘 밥을 굶고 다니고 있어요. 원래 채널이 200만이다 보니까 이걸 영상을 안 올리기에는 너무 아깝고, 그렇다고 CHOSIM 채널을 안 하자니 CHOSIM 채널에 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계시고, 그런데 둘 다 올리기에는 제가 너무 힘들고, 장떡대, CHOSIM, 틱톡, 인스타, 아 진짜 어우 하는 게 너무 많아. 이것저것 막 하다 보니까 이도저도 아니야. 이제 하나만 해야 되겠다. CHOSIM 찾기 위해서 다시 한번 CHOSIM 한 군데서만 이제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테스트로 장떡대 채널에 베이를 올려봤습니다. <laughs> 그런데 딱! 조회수가 그래도 제가 최근까지 활동했던 채널은 CHOSIM 채널 아니겠습니까? CHOSIM 채널에서 100만을 한번 찍을 때까지 열심히 한번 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엔 막 오바 떨고 했었는데 좀 컸다고 이제 막 오바도 안 떨고 점잖게 영상 찍었었는데 제 원래 본분 초심을 망각하고 있었습니다. 막 오그라들고 부담스러운 오바가 제 포인트 아니었겠습니까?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잘 부탁드립니다. 짜잔! 자, 제가 일본 <laughs> 가서 베이블레이드를 여러 개를 사왔는데 벌써 영상을 두 편을 올렸습니다. 여기에서 말고 저쪽에서 이번에 이제 CX가 출시가 돼서 올렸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저쪽 가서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노 엑스칼리버, 와 대박! 죄송합니다. 연습해야 돼. 오바 연습해야 돼. 버스트 때 출시가 됐던 제노 엑스칼리버가 이제 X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베이블레이드 25주년을 기념을 해가지고 나온 제품인 것 같고요. 와, 제노 X, 이거 그림만, 앞에 박스만 딱 보면은 그냥 진짜 버스트 베이야. 오, 이 런처까지 딱 제대로 표현이 돼 있습니다. 한번 열어가지고 제노 엑스칼리버하고 한번 배틀까지 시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도전? 한번 배틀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잇! 호잇! 두, 네, 아, 신, 공, 찹, 으, 오!
블레이드! Ratchet 비트 launcher! 아, 이 런처 같은 경우에는 그 사무라이에 들어있던 런처하고 같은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길이도 이 기존에 있던 런처가 이 길이가 좀 늘어났었잖아요. 이 제노 엑스칼리버의 런처도 길이가 늘어나 있는 같은 길이다. 한마디로 굉장히 강력한 런처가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땡기면 무시무시하거든요. 그리고 ratchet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Ratchet. 아, 3에 60. 오, 뭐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ratchet인데 저는 특별할 게 없을 줄 알았는데, 오, 안쪽이 메탈! 이거는 장독대가 맨날 예전에 맨날 하던 그런 장난 아닌가? <laughs> 제가 이렇게 도색으로 맨날 하던, 아이, 그렇구만. 메탈 인척만 하는 비트. 오, 기어 플랫인가요? 기어 플랫. 짜잔, 제노 엑스칼리버의 블레이드입니다. 이제 CX 버전이 나와가지고 혹시나 요게 또 파츠가 분리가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분리가 되는 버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커스텀 블레이드는 아니네요. 네. 근데 이거 비교를 해보려면 내거 제노 엑스칼리버 버스트를 찾아야 되는데, 엑스칼리버가 어디 있을 거는 같은데 지금 야, 다 뒤집어 까가지고 간신히 찾았습니다. 제노 엑스칼리버 버스트 베이. 야, 이왕이면 그래도 버스트랑 비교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버스트입니다. 제노 엑스칼리버. 근데 제가 이거 찾았는데 스티커가 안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뭐야, 얘도 스티커 없는 버전이야. 자, 비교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X, 그 다음에 이게 버스트. 야, 진짜 제대로 구현해놨네. 맞죠? 근데 여기에는 이제 이 레이어에는 메탈이 없는데 요거는 요 파란색 부분이 메탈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다 메탈이네. 자, 그래서 버스트 때를 보면은, 자, 매그넘, 임팩트, 요 3에 60이랑 거의 비슷하네. 야, 느낌 완전 비슷한데. 다음에 X. 오호. 버스트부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슛! 와! 자, 이번엔 엑스베이. 야, 오늘의 주인공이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3, 2, 1, go.
와, 아무래도 여기에는 이제 메탈이 좀 많이 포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묵직한 느낌이 강하고 돌리는 손맛이 굉장히 강하다랄까? 버스트 때가 더 이쁘다라는 얘기가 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 확실히 돌리는 맛은 X가 와, 비교가 안 되네. 이거 버스트 돌리다가 X 돌리면은 버스트 못 돌려요. 너무 가벼워가지고. 2, 1. 이거 진심으로 하면 베이 깨지는 거 아니야? 와, 뭐야? 버스트가 남았어. 와, 이거 생각지도 못한 충격적인 결과인데요? 아니, 이게 튕겨져 나갔어. 같은 런처를 사용을 하고 있는 사무라이 대 제노 엑스칼리버 한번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와, 엑스칼리버, 제노 엑스칼리버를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노 엑스칼리버라고 이렇게 살펴볼 것 같으면 옛날에, 아주 머나먼 옛날에 제가 영상을 소개를 해드렸던 게 기억이 나는데, 한국판으로 좀 있으면 출시가 되겠죠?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은 버스트 좋아하셨던 분들, 엑스베이 하고 계시는 분들은 한 번쯤 구매를 해가지고 배틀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 추억이 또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투.